이번 시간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의 기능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에프 사 번 새로 불러오기입니다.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의 데이터 중 오십칠 번 카과 육십일 번 현과로 입력된 데이터가 기본 반영되며 새로 작성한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입니다. 다음은 에프 칠 번 마감입니다. 개별 전산매체 제작을 하기 위한 기능입니다. 마감을 클릭하시게 되면 마감되었습니다라는 안내창이 뜨면서 위에 상단의 메뉴명 옆에 마감이라 표시가 되면서 더 이상 수정을 하실 수 없으십니다. 다시 수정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다시 위에 상단에 에프 칠 번 마감 취소를 클릭합니다. 다음은 에프 팔 번 작성일자입니다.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에 신고일을 입력할 수 있으며 현재 조회하고 있는 종료월의 다음 월 이십오 일이 기본적으로 반영되어 있으며 원하시는 날짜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에프 십일 저장입니다. 현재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능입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에프 십이 휴폐업 조회 전체 및 현재입니다. 현재 반영되어 있는 내역에 대한 사업자 상태를 조회합니다. 신용카드 매입공제 같은 경우는 간이과세자나 또는 폐업, 폐업자와 거래 시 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휴폐업을 조회를 이용을 해서 사업자 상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부가세 모듈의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메뉴의 기능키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